네, 안녕하십니까. 세종시 대변인 김병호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온라인 생중계로 브리핑을 진행합니다. 오늘 브리핑은 언론이 선정한 이천이십일 년도 세종시 십 대 뉴스 영상 상영에 이어서 브리핑, 질의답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브리핑에 앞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세 개 팀 열네 명으로 출범한 세종신용보증재단은 업무 수행을 위한 준비를 거쳐 내년 일월 말부터 지역 소상공인들을 위한 신용보증과 보증채무 이행, 구상권 관리, 자금 운용 계획 수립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세종시는 지난 칠월 국토부가 주관하는 드론 특별 자유화구역으로 지정된 이후 드론 관련 여섯 가지 실증 과제를 추진 중입니다. 최근엔 이들 드론의 안전성과 성능을 확인하기 위한 실증 작업이 세종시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드론이 뭘 배달하는 것도 본 것도 처음이니까 정말 음, 기분도 좋고.
이 친구가 있는데, 그죠? 어, 지금 친구들 보면 몇 학년이에요? 아, 육 학년이군요.
드론으로 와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세종특별자치시와 엠비씨는 세종시에 가칭 엠비씨 세종을 건립하기 위해서 와이티엔이 세종시와 와이티엔 세종센터 건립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국가기관 뉴스통신사인 연합뉴스와 세종시가
매일방송 엠비엔과 세종특별자치시는
티제이비와 세종시가 가칭 티제이비 세종미디어센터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센터 건립을 위해 상호 협력키로 했습니다.
세종시에 들어설 네이버 데이터센터 각 세종이 어제 온라인 기공식을 열고 본격적인 건축에 착수했습니다.
데이터센터 각 세종이 건립 운영되면 세수 증대와 고용 창출 등 지역경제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오백칠십오 도를 갖는 한글날을 앞두고 한글 사랑도시 세종 비전 선포와 함께 한글로 가득한, 한글이 보이는, 한글로 누리는 세종이란 세 가지 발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자치경찰위원회가 시민들의 목소리를 여과 없이 들을 수 있는 여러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생활 안전, 교통 등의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종시 국가산업단지 예정지에서도 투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설 세종시 연서면의 한 마을입니다. 이천십팔 년 후보지로 선정되기도 전에 갑자기 조립식 주택이 들어서는가 하면
류임철 행정부시장을 단장으로 여덟 개 부서가 참여한 부동산 투기 특별조사단을 꾸려 불법 행위를 했는지 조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를 묶어 오백오십만 규모의 경제 공동체를 만드는 충청권 메가시티.
수도권 집중을 극복하고 충청권 상생을 통해 국가 발전의 균형축으로 자리하겠다는 건데 실무 추진기구도 빨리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세종시의 국회의사당 분원을 세우기 위한 국회법 개정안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지난 이천이 년 대선 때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행정수도를 옮기겠다고 공약한 지 십구 년 만입니다.
법안 통과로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비 백사십칠억 원도 바로 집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열한 개 상임위가 이전하는 국회 세종의사당은 국립세종수목원 인근 터 육십만 제곱미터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세종국회 시대에 문을 여는 역사적 이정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시장님의 브리핑 있겠습니다.
예, 언론인들이 뽑은 십 대 뉴스 잘 보셨습니까? 어, 오늘은 어, 삼백육십육 번째 정례 브리핑으로 어, 금년도 우리 시 주요 성과와 내년도 시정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방역과 사회적 거리두기에 도-, 적극 동참해 주신 우리 세종 시민 여러분, 그리고 소상공인 여러분들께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 등 세종시 현안을 해결하는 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과 또 오백오십만 충청인 모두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의 올해 주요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해 우리 시가 국회법 개정으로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을 확정짓는 등 행정수도 완성에 결정적이고 획기적인 성과를 이뤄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참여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시민들이 일상적으로 시정에 참여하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선도 모델을 정착시켰습니다. 읍면동장 시민추천제를 모든 읍면동으로 확대했고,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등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세종 구현을 위한 오 대 분야 열두 개 과제를 모두 제도적으로 정비를 했습니다. 이제는 주민들 스스로 마을 문제를 발굴, 해결하는 명실상부한 마을자치 시대를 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올 한 해 동안 시민감독특별위원회 시즌투를 운영해서 시민들이 직접 열 개의 생활불편 과제를 발굴해서 또 해결책도 모색해 주셨습니다. 특히 시민주권 특별자치 실현을 목표로 수요자 입장에서 적극적인 행정을 펼친 결과 정부 합동평가에서 육 년 연속 우수 지자체로 선정되는 등 대내외로부터 우리 세종시 행정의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국가균형발전과 행정수도 완성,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의 지렛대가 될 대전, 세종, 충북을 연결하는 광역철도 사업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었습니다. 세종시와 대전, 청주를 연결하는 충청권 광역철도는 우리 세종시를 중심으로 한 광역교통체계를 완성하고 수도권과 어, 이웃 충청권과의 연계를 강화하는 등 충청권이 상생, 공동 번영하는 충청권 메가시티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네 번째로 시민생활과 밀접한 모든 분야에서 안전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노력한 결과 최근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여섯 개 지역안전지수평가에서 범죄, 자살, 감염병 분야 등 삼 개 분야에서 일 등급을 달성하였습니다. 무인 단속 장비 등 교통안전 인프라를 확충하고 보행자 우선 교통안전 선진도시 조성에 노력한 결과 인구 십만 명당 교통사고 사망자 두 명, 어린이 만 명당 교통사고 오 점 일 건에 그치는 등 교통안전 지수 역시 전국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안전을 시정 운영의 첫머리에 두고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문화예술 인프라를 확충한 것입니다. 지난 십일월 세종시립도서관을 개관해서 폭넓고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는 문화복합공간으로 정착시켜 나가고 있고, 내년 사월 개관을 앞둔 세종예술의 전당은 이달 개최한 사전 공연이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는 등 세종 시민 여러분의 문화예술에 대한 갈증을 해결해 줄 명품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역발전과 자족기능 확충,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지난 십육일 오십여 년간의 지역 현안 과제로 남아있었던 조치원 연기 비행장 통합 이전 사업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연기 비행장을 폐쇄한 부지에는 공동주택을 조성함으로써 신도시와 읍면 지역의 연계 개발이 가능해지고 지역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자족기능을 확충하기 위해서 미래차 관련 우수기업을 유치하고 드론, 바이오 실증 산업을 추진하는 등 지역산업의 혁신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사업비 육천오백억 원 규모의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지역화폐 여민전 발행을 삼천억 원으로 늘려서 역내 소비를 크게 확대하였고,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맞춤형 금융지원을 담당하는 세종신용보증재단을 출범시켰습니다. 다음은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는 세종시 출범 십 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이자 행정수도 세종을 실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기본계획 수립과 설계 공모 등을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국회 등 유관기관과 긴밀하게 협조하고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도 추진해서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할 수 있도록 정부 그리고 정치권과 적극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 조성을 위한 민, 민간합동 특수목적법인 설립과 스마트버스타운 조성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주택 공급을 늘려서 주거 안정을 도모하겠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시가 충청권 공동 번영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충청권 메가시티 조성을 선도하고 다양한 협력 과제를 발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서는 내년 첫 번째 정례 브리핑에서 보다 상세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우리 세종시 발전과 행정수도 완성에 힘을 모아주신 삼십팔만 세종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어서 현안 사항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이 당론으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추진하기로 결정한 것에 대해서 삼십팔만 세종시민 모두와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민주당은 어제 의원총회에서 소속 의원 백육십구 명 만장일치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당론으로 채택하고 우리 시 출신 강준현 의원이 행복도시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은 세종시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꼭 필요한 사안으로 법률 개정안이 통과되고 세종의 대통령 집무실이 설치되면 우리 세종시가 국회 세종의사당과 함께 대한민국 국정과 정치 중심지로 발돋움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난 팔월과 십일월 주요 정당의 대선 후보가 세종시에 대통령 집무실을 설치하겠다고 공약을 한 바 있고, 이달 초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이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위한 행복도시법 개정안을 발의하는 등 여야를 떠나서 정치권 모두가 행정수도 완성을 통한 수도권 과밀 해소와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clears throat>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된 만큼 정치권이 초당적으로 협력해서 내년 임시국회에서 행복도시법 개정안을 반드시 통과시켜 주시길 당부드리며 외교, 통일, 국방부를 제외한 모든 중앙행정기관과 대통령 직속 위원회도 세종시로 이전해서 행정수도 세종시대를 활짝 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 여성 친화도시 재지정 문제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가 전국, 어, 광역시 중에서는 유일하게 여성 친화도시 이 단계 도시로 지정되었습니다. 우리 시는 이천십칠 년부터 어, 금년까지 어, 여성 친화도시 일 단계 기간 동안 경력단절 여성 비율을 줄이고 국공립 어린이집과 공동육아 나눔터를 크게 확충하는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각종 여성, 각종 위원회의 여성 위촉 비율을 확대했고 공무원의 오 급 이상 여성 공무원의 임용률도 크게 높였습니다. 우리 시는 여성 친화도시 재지정에 발맞춰서 시민 주권으로 함께 만들어가는 여성 친화도시 세종을 비전으로 정하고 시민이 주도하는 여성 친화도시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여성 친화도시 이 단계 조성 계획의 주요 사업으로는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 신설, 또 읍면 발전위원회 내에 여성친화특별위원회 구성과 읍면지역 여성활동 거점 공간 조성, 세종형 여성친화기업 인증제 시행, 여성의 자립 성장 플랫폼 여성, 세종 여성 플라자 운영, 안전한 세종 조성을 위한 민관경 협력체계 구축, 그리고 세종형 돌봄 어, 네트워크 구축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는 행정수도 세종의 특성을 잘 반영한 여성 친화도시 모델을 만들고 우리 시민 모두가 체감하는 양성평등 정책을 추진함으로써 시민들의 일상에 성평등이 뿌리내리고 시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는 도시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 코로나십구 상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 시에서는 모두 열아홉 명의 확진자가 추가 발생해서 지금까지 누적 확진자는 천구백팔십칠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중 이백육십육 명은 현재 세종충남대병원과 생활치료센터 그리고 어, 재택치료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발생한 에, 확진 환자 중에서 다섯 명은 이송 대기 중에 있는데 상태는 모두 양호합니다. 어제 발생한 열아홉 명 중 여덟 명은 어, 선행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한 명은 해외 입국자, 그리고 열 명에 대해서는 어, 감염 경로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전환 이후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누적 확진자는 사백칠 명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했던 지난 팔월의 확진자 수를 넘어섰습니다. 이 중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확진자가 지난 일주일간 발생한 것입니다. 학교와 교육시설 등에서의 집단 감염과 모임과 만남으로 인한 소규모 감염이 끊이지 않고 있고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인 비율이 높아서 언제 어디서든 감염이 이루어질 수 있는 위중한 상황입니다. 우리 시는 정부의 특별대책 방침에 발맞춰서 지난 주말부터 다음 달 이일, 내년 일월 이일까지 거리두기 강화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적 모임은 사 인 이하로 축소하였고 연말연시 만남과 모임 등을 억제하기 위해서 식당, 카페, 노래연습장, 유흥시설 등은 운영시간을 이십일 시로 제한하고 영화관과 피씨방, 파티룸 등은 이십이 시까지 운영하도록 방역수칙을 강화하였습니다. 이외에 변경된 방역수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리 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근래 들어서 청소년과 어린이 등 코로나십구 어, 백신 미접종자를 중심으로 확진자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백신 접종을 받지 않으신 시민들께서는 나와 내 가족 그리고 내 이웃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빠른 시일 내에 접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일, 이 차 접종을 받으신 분들께서도 삼 차 접종을 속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이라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연말연시 각종 만남과 모임, 행사 등을 자제하는 등 개인 간 접촉을 최소화해 주시고 또 방역수칙도 철저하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럼으로써 일상 멈춤의 고통을 짧게 끝낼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질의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의는 이메일을 통해 사전 접수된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대전 케이비에스 황정한 기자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에 따라 오천 명 이상의 공무원이 추가 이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와 세종시는 삼천 가구 임대주택을 건설해 정착을 돕, 돕겠다고 밝혔는데 임대주택에 세종시가 구상 중인 공무원 정책 방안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 십이월 칠일에 국무총리 주재의 세종시 지원위원회에서 이전기관 공무원 주거 안정을 위한 임대주택 삼천호 공급 계획이 확정 발표됐습니다. 어, 이것은, 어, 지금 현재 이제, 에, 그 공무원들, 젊은 공무원들 중심으로 해서 아직 자기 집을 마련할 형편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한 대책이고요. 앞으로 이제 국회에 이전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어, 어, 서울로부터 많은, 어, 국회 사무처 직원들이 이전하게 되기 때문에 이 주거 대책은 별도로 수립을 해야 됩니다. 어, 정부 차원에서도, 어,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에 따라서, 어, 지금 말씀하신 그 주거를 포함해서 교통, 토지이용 등 제반 사항을 점검해서 행복도시 건설 기본 계획을, 어, 좀 수립 변경할 예정으로 있고, 이것은 지금 행복청이 예, 중심이 돼서, 어, 내년도 도시 기본 계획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어, 또 구-, 국회 사무처에서 지난달 발주한 세종시 설치 관련 국회 운영 효율성 제고 방안의 용역 내용에도 이주 직원의 주거 안정대책이 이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부에서 그, 어, 공무원들에 대한 특별 공급 방안은, 어, 이제 이미 이제 폐지를 했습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어, 추가적으로 이제 이전을 하게 될 국회 사무처 직원들을 비롯한, 아, 공무원들에 대한 주거 안정 대책은 별도로 마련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부와 협력을 해서 추가적인 대책을 지금 마련 중에 있다는 말씀 드리고, 어, 대책이 마련되는 대로, 어, 별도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케이비에스 황정환 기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 추진 전망이 밝습니다. 하지만 치열한 대선 이슈에 매몰되기 전인 이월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관련법을 처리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는데요. 세종시는 대선 전 세종집무실 설치 법안 통과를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일 예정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선 뭐 여야 모두, 어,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에 대해서, 어, 법안도 내고 또 필요한 약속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야, 어, 대선 후보들 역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에 대해서, 어, 공약을 제시한 부분에 대해서도, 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물론 이제 법 개정과 관련해서는 이제 국회에서 다룰 문제이겠습니다만, 시간적으로는 이제 가장 빨리 처리될 수 있는 것이 내년 이월 임시국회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 이월 임시국회에서 처리될 수 있도록, 어, 여야, 아, 정당과 또 국회 측하고도 적극적으로 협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어, 주요 대선 후보들의 공약에도 반영이 돼 있습니다만, 이 부분 역시, 어, 공약의 내용이 보다 좀 구체화되고 또 우리 국민들이 예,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어, 내용까지 반영될 수 있도록 또 여야, 아, 대선 후보 캠프하고도, 어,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대전 엠비씨 김태욱 기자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시 이전 상임위 규모와 부지 계획, 용역 결과가 나오는 예상 시점과 이후 추진 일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지난 십일월 삼십일에 에, 국회 사무처에서 국회 세종의사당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발주했고, 어, 아마, 어, 내달 초쯤이면은, 어, 그 용역, 용역 기관이 결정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용역 기간이 팔 개월이고 용역 금액은 이십육억 육천만 원이기 때문에 팔 개월을 계산한다면은 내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팔 개월을 지나가고 나면 한 구월쯤 될 텐데, 예, 내년 구월이면은 기본계획의 윤곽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기본계획을 수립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미 선행 연구가, 어, 있었기 때문에, 에, 선행 연구에서 최적 대안으로 제시된 열한 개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옮기는 안이 기본계획에 반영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회 세종의사당 건설 기본계획에는 이런 그 열한 개 상임위원회와, 어, 예결위원회가 옮기는 경우에, 에, 대비해서 계획을 수립하되, 어, 추후에 국회 전체가, 아, 이전하는 경우에 대비한 마스터 플랜도 같이, 예, 마련하도록 돼 있어서, 어, 건립 규모와, 어, 총사업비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이 하나하나 마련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열한 개 상임위원회와 예결위 건물뿐만 아니라, 어, 국회 사무처, 또 예산정책처, 입법조사처, 국회 도서관, 컨벤션센터 등, 어, 중요한 시설 건립 계획도, 어, 포함될 것으로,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용역 결과를 반영해서 이제 설계와, 어, 착공 등의 절차를 거치게 되면은, 어, 내년부터 한 약 오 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국회 세종의사당에서, 어, 국회가 열릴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백육십육 번째 정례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